6개월 동안 이제 피아노 조율을 이렇게 배웠습니다. 오늘 마치는 날인데요. 8월 달에 시작해 가지고 오늘 2월 달 18일 날이죠. 오늘 제 출석부입니다. 쭉 다 점검을 원장님이 다 매일마다 체크를 해주신 것이죠. 오늘 이제 전체 조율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졸업이기 때문에 제가 동안 함께했던 공구들입니다. 처음에 와가지고는 이제 이렇게 완전 4, 5도 조율법을 배우게 되고 또 평균율을 이렇게 배우게 되죠. 네, 정음 조율, 완전 4, 5도 조율법을 3개월 동안 이렇게 하게 되죠. 그리고 이제 평균율을 이렇게 쭉 하게 되는데, 평균율을 우리 잡을 때 한 옥타브를 이렇게 평균율을 잡게 되죠. 라부터 시작해서 라, 이렇게 라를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자, 그래서 이 평균율이 이렇게 한 옥타브, 여기서부터 한 옥타브를 잡아놓고 난 다음에 이제 옥타브를 쭉 하게 되죠. 자, 여기서부터 좀 굉장히 <laughs> 어렵습니다. 맞추기가. 여기까지입니다. 이 높은 옥타브가 잘 안 됩니다. 여기 소리가 제일 안 나죠. 지금 소리가 잘 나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려와 가지고, 자, 저음, 저음부터 역시 저음부가 굉장히 좀 잘 잡기가 힘듭니다. 이 부분이 제일 힘들죠. 저음부는 이제 선이 이제 한 선이고 또 떨어뜨리기가 몇 번 떨어뜨려 봤는데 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이 조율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엣지를 이제 마지막 풀면서 완전하게 조율을 하게 되면, 튜닝하게 되면 끝이 되는데요. 참 6개월 동안 굉장히 힘든 그런 작업이었습니다. 예. 자, 사랑하는 출석부 이제 동안 했던 모든 자, 저음부 할 때 이제 줄을 좀 많이 몇 번 끊어 먹었고요. 고음부 할 때도 줄을 끊어 먹었습니다. 네, 고음부 같은 거는 좀 가르기가 쉬운데 저음부 같은 거는 좀 많이 좀 어렵죠. 잘 가르쳐 주신 원장님께 제 감사를 드리고 이제 열심히 앞으로 해야 되겠죠. 동안 6개월 동안 잘 이렇게 조율을 배우게 된 것을.